네, 장관님. 그 대통령께서 지난 그 사일육 기념식에서 국립안산마음건강센터, 일명 그 국립트라우마센터라고 그러죠. 이 건립을 차질 없이 진행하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어, 작년 말 올 겨울에 그 세월호 유가족 두 분이 자살을 하는 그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어, 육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이들의 정신적 고통은 지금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 그런데 이 대통령께서 약속하시고 지금 세월호 특별법에도 국가는 안산 트라우마 센터를 설치하여야 한다. 아, 이렇게 규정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랜 동안 전문가와 유가족, 그다음에 복지부가 같이 논의해서, 어, 부지를 포함해서 사백삼십팔 점 오억을, 어, 예산을 세웠는데 기재부에서 부지 매입비 백오십일억도, 어, 없애고 그다음에 건축비 백칠억 원도 없애고 그래서 사백삼십팔억 원짜리 트라우마 센터를 지금 백팔십일억 원으로 단순 경제적 논리만으로, 어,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지금 복지부 입장이 뭡니까? 간단히 일단만 답만 주세요.
예, 저희들은 가능한 그 세월호 유족들의 어, 뜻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런 트라우마 센터가 설치될 수 있도록 어, 기재부와 같이 협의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좋, 좋습니다. 이게 지금 어차피 이 세월호 문제가 단순히 뭐 누구 잘못이라고만 할 수 없지만 안산시 잘못이 아니고, 어? 국가의 잘못이 크다면 클 수 있는 문제인데, 아, 이 법으로 국가에서 하겠다고 명시해 놓고 실질적인 모든 비용을 부지도 그렇고 아, 이렇게 시에다 떠넘기고 해서 지금 갈등을 야기시키고 있는 게 대해서 그 명확하게 인식을 해 주시고요. 지금 이 여러 가지 그 뭐 쉼터라든가 실체 그 신체 질환 진료 기능 이런 것들을 다 없앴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어떤 트라우마 센터의 트렌드는 정신적 치유와 육체적 치유가 상호 밀접한 연관이 돼 있고 가족들이 치아가 다 빠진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을 통일적으로 대응해야 되는데 기재부에서 경제적 잣대만으로 이걸 한다는 건 저는 있을 수 없다고 봅니다. 이 복지부에서 기존에 분명히 논의를 해놓고서도 이렇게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것도 저는 맞지 않다고 보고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어, 원래대로 원상복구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시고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